안녕하세요. 살아요의 끼냥입니다. 네, 제가 어제 개상을 다 내렸습니다. 뭐 더 이상 버티면 내년이라는 기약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개상을 다 내렸고요. 제가 어제 버린 소비가 약 100개 정도가 됩니다. 네, 그 소비가 어떤 현상을 가지고 있는 소비냐면 이런 현상을 가지고 있는 소비입니다. 전에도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그 장수 농약사과가 불법으로 살포하는 세빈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건들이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나 있죠? 이건 부저를 말리기 위해서 벌들이 구멍을 낸 겁니다. 이 안에도 보시면 지금 벌이 안에서 썩고 있는 거죠. 태어나면서 벌이 죽은 겁니다. 이거는 외역봉이 사라져 버렸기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이죠. 예, 외역봉이 사라지는 건 장수 농약사과가 불법 약살포, 고독성 세빈 살충제를 해버리는 순간 외역봉이 떨어져 버리면 이 새끼들을 기를 수 있는 벌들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굉장히 무서운 사과, 장수 농약사과는 그래서 무섭다는 거죠. <coughs> 여기 보시면 전부 구멍이 났습니다. 이게 지금 부저입니다. 부저. 전부 구멍 난 거, 이것들은 전부 부저예요. 이 부저가 안에서 진물이 돼서 여기 보시면 이 안에 보이실지 모르겠습니다. 새카마니 요 안에 보시면 새카마니 이렇게 썩어 있는 게 보일 겁니다. 이렇게 마르고 난 뒤에 끌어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한 거죠. 그래서 제가 장수 농약사과가 무섭다는 걸 그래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제 개상을 단상으로 내렸는데 꿀은 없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소비가 약 100장 정도가 저와 같은 현상을 나타내서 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 장수 농약사과가 얼마나 무서운지, 그리고 벌들한테 얼마나 치명적인지를 여러분들께 제가 2018년도에 계속해서 말씀을 드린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지각, 대가리가 똑똑하니까 지각하시는 여러분들은 장수 농약사과 드셔도 됩니다. 그러나 아이들은 지각할 줄 모릅니다. 생각할 줄 모른다는 얘기죠. 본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어린 아이들에게 장수 농약사과를 먹이는 그런 바보 같은 짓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현재 제가 로가비벅스는 계속 먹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로가비벅스도 풀빅산도 이 장수농약사과 세비네는 아무 필요가 없다는 거. 굉장히 심각한 사과가 장수 농약사과입니다. 지금 단상으로 내리면서 벌이 어느 정도 지금 군세를 갖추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내리지 않으면 밤꿀 단다고 더 기다렸다가는 지금 내리지 않아 버리면 벌이 완전히 박살이 나 버리기 때문에 제가 포기하고 어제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 두 통은 지금 여왕을 생산해내기 위해서, 왜냐면 이 현재 이 벌통 안에 있는 여왕들은 거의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에 거의 늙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모든 여왕을 교체를 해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그 여왕을 교체해 주기 위해서 벌통 두 개는 내리지 않고 현재 군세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제가 어제 밤에 설탕물을 틀어줬습니다. 야네들의 이제 체력 관리를 들어가야 되는 거죠. 체력 관리를 들어가야 되고, 야네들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어제 밤에 이제 설탕물을 공급을 했습니다. 설탕물을 공급을 했고, 현재는 그래도 어느 정도 괜찮은 편이고, 약 3일 정도 설탕물을 공급해 주고요. 그리고 베노피아 향수, 그 다음에 개미산 해서 현재 가시응애 또는 진드기 요놈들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이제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약 3일 동안은 계속해서 야네들이 체력 유지를 할 수 있게끔 꾸준히 설탕물을 먹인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도 진드기 잡이를 하시기 전에 약 3일 정도 벌을 건드리지 말고, 그러니까 압축을 해줘야 되겠죠. 단상을 내리고 압축을 해주고 벌 군세를 유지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설탕물을 약 3일 동안 넣어주고요.
설탕물을 약 3일 동안 넣어주고, 한꺼번에 너무 많은 양을 넣어주는 게 아니라요, 꾸준히 꾸준히 약 제가 가지고 있는 자동사양기는 약 종이컵 하나 반 정도면 찹니다. 그래서 하나 반 정도 저녁 무렵에 계속해서 설탕물을 공급해 줘서 3일 동안 공급해 줘서 야네들의 체력을 끌어올린 뒤에, 그 뒤에 베노피아 또는 개미산을 해서 벌을 진드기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베노피아 향수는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것처럼 음기입니다. 음기. 음기라는 건 따뜻한 성질을 말하는 것이고, 바닥에서 위로 올라가는 성질을 음기라고 합니다. 거꾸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걸 양기라고 합니다. 그렇게 따지면 베노피아 향수는 음기에 속하고 개미산은 양기에 속합니다. 그러면 음양을 안다면 우리가 아침에 해가 뜰 때는 양기가 강한 때죠. 양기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점심때가 지나면 이제 음기가 일어서는 시간이 되겠죠. 그래서 외부 온도가 지금은 10도 이하로 떨어질 일이 없기 때문에 아침에 또는 저녁에, 한낮에는 사람도 지쳐버리기 때문에 힘들죠. 그와 마찬가지로 벌들도 한낮에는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할 때는 개미산이 낫겠죠. 새벽에 투여를 한다면 개미산이 따뜻해지면서 밑으로 확산을 합니다. 그리고 저녁 때 일과가 끝나고 저녁 때쯤 내가 시간 나서 한다 그러면 베노피아 향수가 낫겠죠. 왜? 그건 음기이기 때문에 위로 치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음양 구분을 하시고 적절한 베노피아와 개미산을 사용하시면 그 효과를 최대치로 발휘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지금은 제가 단상으로 내렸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이제 농작물 관리를 합니다. 저 뒤에 보시면 여기에 지금 이제 유채, 배추꽃 씨앗을 심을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심었죠. 오늘 로타리를 하고 뿌려냈습니다. 그리고 저 뒤에는 다시 요놈들의 상태를 보고 다시 저쪽은 로타리를 쳐서 다시 배추꽃 씨앗이나 아니면 유채를 뿌릴 예정입니다. 자, 베노피아는 밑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따뜻한 기운이 강하다는 거죠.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게 베노피아입니다. 밑에서 기화를 해서 위로 퍼지기 때문에 음기에 해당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후는 음에 해당이 됩니다.
이게 온도와 기운은 틀립니다. 그거 설명하기 힘든데요. 그래서 오후는 음에 해당되기 때문에 약간 쌀쌀해진다, 그 얘기를 하는 거죠. 약간 쌀쌀해진다. 그래서 기화가 좋은 따뜻한 기운을 갖고 있는 베노피아 위로 올라가는 베노피아는 일과가 끝난 오후 시간에, 그 다음에 아침에는 위에서 내려오는 기운이죠. 아침에는 양입니다. 양의 기운을 갖고 있고, 베노피아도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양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는 양의 기운이 내려와서 대지를 데펴줍니다. 따뜻하게 만들어준다 이 얘기죠. 강하게 따뜻해진다 이 얘기죠. 그래서 점심 때까지는 강하게 따뜻해지기 때문에 차가운 양의 수, 개미산을 투여를, 새벽에는 개미산을 투여를 해서 밑으로 싹 퍼지게끔. 왜? 오전에는 열기가 강하게 형성이 되기 때문에 기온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개미산이 잘 휘발이 되게끔 아침에는 개미산, 새벽이죠. 새벽 해 뜨기 전에 개미산을 투여해주고, 오후에는 베노피아 향수를 투여해주는 방법을 쓰시면 그만한 효과를 볼 것입니다. 그리고 개미산도 3일에 한 번씩 투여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개미산도 3일에 한 번씩 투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뭐 개미산을 3회를 투여를 하시든, 아니면 개미산을 1회 투여를 하시고 3일 후에 다시 베노피아를 1회 투여하시는 걸로 반복하시든, 그건 여러분이 알아서 하시고요. 음량의 기준을 알고 그 용도를 잘 사용을 하면 최대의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는 거 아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 굉장히 뜨겁습니다. 뭐 그래도 바람이 불기 때문에 좀 낫긴 한데요. 이제 우리나라는 올해 최악의 더위에 접어들 겁니다. 그래서 건강에 유념하시고, 내가 한낮에 너무 너무 차가운 걸 많이 먹었다 그러면 저녁에는 따뜻한 된장국이나 김치국물보다는 된장국이 낫습니다. 따뜻한 국물을 저녁 때 드셔서 몸 안에 있는 냉기를 밖으로 다 밀어내야만 골병이 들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선조들은 초복, 중복, 말복이라는 그 기준을 세워서 그때 오장육부를 따뜻하게 데필 수 있는 음식 중에 따뜻한 성질을 갖고 있는 음식으로서 몸을 보호해주는 그런 하나의 먹거리를 만들어 놓으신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낮에 내가 너무 차갑고 시원한 것만 찾아다녔다면 저녁 때 식사하실 때는 따뜻한 국물로 몸을 충분히 데피셔서 내 몸이, 내 오장육부가 차가워지는 걸 방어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